수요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좌우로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 중에서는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특별한 만남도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있어서 내수동교회에 와서 좋으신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동역자님들 그리고 성도님들을 만난 것이 저에게 있어서는 특별한 만남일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좋은 스승을 만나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힘든 순간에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희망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진심 어린 조언을 하는 멘토를 만나 새로운 도전을 하기도 하죠. 이러한 단지 작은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격려 한 번이 그 사람에게 있어서 변화를 주는 것이 바로 특별한 만남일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사람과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특별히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의 특별한 만남은 하나님의 선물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만난 것으로 회복을 경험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게 된다면 과연 예수님을 만난 인생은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인가? 사람을 만나서 인생의 방향이 바뀐다면 예수님을 만난 인생은 얼마나 더 놀랍게 변화를 경험할 것인가? 그러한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저희 눈에 들어왔던 단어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즉시라는 단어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즉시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하는데 모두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즉시가 과연 어떻게 은혜가 되는가, 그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 즉시는 세상과 다른 길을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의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오병이어 사건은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배고픔에 굶주려 하고 있었고 로마의 압제 속에 자신들을 구원해 줄 진정한 메시아가 언제 나타날 것인가 고대하며 꿈꾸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굶주리고 배고픈 이들에게 배불리 먹여준 실질적인 도움을 준 그 사건이 바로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그러한 기적을 베푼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람들의 시선은 어떠했을까요?
동일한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면 군중들의 심리가 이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그 군중들의 심리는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 왕으로 삼으려고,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의 첫 번째 즉시가 나오는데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아멘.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즉시 재촉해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을까요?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적의 현장은 어떠했을까요? 사람들이 열광하고 환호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외쳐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 상황에서 그 순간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우리의 스승이 왕이 된다고? 우리의 스승이 임금이 된다고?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나도 한 자리 차지하게 되는 걸까? 함께 환호하고 함께 열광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상황을 열광하고 환호하는 이 순간을 함께 기뻐하고 환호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로 보셨다라는 것이죠. 유명해지려는 것, 그래서 십자가를 지지 않게 되는 것, 좁은 길이 아닌 넓은 길로 가게 되는 이 순간을 예수님께서는 위기로 보셨다라는 것이죠. 화려하게 왕으로 등극할 수 있는 그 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23절에 보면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이 상황을 위기로 보시고 제자들을 재촉해서 즉시 건너편으로 보내시고 예수님께서는 따로 홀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십니다. 철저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시고 위기의 순간에 사람 찾아가지 않고 세상 쫓아가지 않고 따로 홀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다른 길을 가십니다. 미국의 등산 브랜드 중에 파타고니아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환경 보호에 앞장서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철학이 굉장히 특별합니다.
예를 들어서 옷을 만들 때 발생하는 그 이산화탄소 때문에 자신들의 옷을 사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자신들의 옷을 샀으면 옷을 입다가 낡아지면 새 옷 사지 말고 그 옷을 들고 오면 수선해 준다라는 그런 철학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회사가 망했을까요? 자신들의 옷 사지 마세요. 낡은 옷 수선해서 입으세요 라고 하는 이 회사의 철학, 여러분 회사가 망했을까요? 이 브랜드의 충성도가 굉장히 높을 정도로 이 옷을 입는 사람은 이 옷만 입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회사는 다른 길을 가는 것일까요? 다른 회사들은 우리 옷 사세요, 우리 옷 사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회사는 우리 옷 사지 말고 낡은 옷 수선해서 입으세요 라고 말하는 이 회사, 왜 다른 길을 가는 것일까요? 바로 위기의식 때문입니다. 환경이 오염되는 위기의식 때문에 다른 길을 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왕이 될 수 있는 그 자리를 위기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따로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우리도 다른 길을 걸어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내가 봤을 때 저 길이 빨라 보이고 내가 봤을 때 저 길이 평탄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다른 길을 걸어야 할 때가 옵니다. 다른 길을 가는 것은 때론 외로울 수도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철저하게 혼자 홀로 광야의 길 가운데 들어가야 합니다. 그 가운데 들어서서 나에게 고요한 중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잠잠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첫 번째 즉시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즉시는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되는 그 상황을 24, 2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바로 거스름으로와 밤 사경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밤을 오후 6시부터 오전 6시까지 3시간씩 4등분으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리고 밤 사경은 이 밤의 끝자락 새벽 3시부터 6시까지가 밤 사경입니다. 이 밤 사경은 굉장히 칠흑같이 어두운 상황이고 깜깜한 그런 시간이 바로 밤 사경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방금 읽었던 24절에 거스름으로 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여기에만 등장하는 유일한 단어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냐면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고 굉장히 특별한 상황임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이제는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이 거스름으로 밤사경, 이와 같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밤사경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노젓고 아무리 앞으로 나아가려고 해도 도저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 조금 더 나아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심방을 하다 보면 정말 바다 한가운데 노젓는 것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십니다. 밤사경, 거스름으로와 같은 그 상황, 건강이라는 풍랑, 자녀라는 풍랑, 물질이라는 풍랑, 관계라는 풍랑을 만나서 밤새도록 노를 저어도 도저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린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얼마 전에 기사 하나를 보게 되었는데요. 최근 5년간 우울증과 조울증으로 진료를 받은 분들이 554만 명이나 된다라는 그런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울증과 이 불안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증가했는지 그 수치를 보여주는 기사였는데요. 그 수치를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2020년 대비 2024년 기준으로 우울증을 앓는 분들이 전체 인구의 33%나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10대는 놀랍게도 84.3% 증가를 했고요. 30대는 69.8%나 증가했습니다. 10대와 30대가 놀랄 만치 엄청나게 증가했다라는 것이죠. 이 땅의 청소년과 청년들이 마음의 아픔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인생의 풍랑을 만나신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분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밤사경, 밤새도록 노저는 인생이 너무나 많을 때 우리는 세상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한 주변에 힘들어 어려워하고 마음 아파하고 눈물 짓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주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27절에 보면 두 번째 즉시가 나오는데 우리 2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지금 제자들은 9시간이나 풍랑과 사투를 벌였습니다. 그럼에도 더 이상 자신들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때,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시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두려워했던 제자들이 두려워했던 그 바다를 예수님께서는 발 아래 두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안심하라라고 하는 이 음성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들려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안심하라는 단순히 마음의 평안을 비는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안심하라 다음에 나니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나니는, 이 말은 나는 나다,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입니다. 이 ἐγώ εἰμι는 우리에게 굉장히 은혜가 되는 단어입니다. 바로 나는 나다, 나는 하나님이다 라는 말이죠. 안심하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너를 지은 하나님이다. 나는 바다를 창조한 하나님이다. 나는 우주를 통치하고 있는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단어가 바로 ἐγώ εἰμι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라는 것이죠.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음을 앞둔 순간에서 안심하라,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서 안심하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들려지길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즉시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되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과 다른 길을 가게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을 발견했다면 그 소망 되신 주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 음성을 듣고 베드로는 소리칩니다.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로 명하여 물 위로 걷게 하소서. 그렇게 베드로는 인류 역사상 유일하게 물 위를 걸었던 인물이 됩니다. 어떻게 물 위를 걷게 되었을까요? 29절 말씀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뗄 때 예수께로 갔습니다. 예수께로 갔다라는 것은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음을 뗐다라는 것이죠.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만을 바라봤을 때 물 위를 걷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그가 갑자기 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빠집니까? 30절 말씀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물에 빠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봤을 때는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 있지만 바람이라는 세상의 외부적인 요인을 바라봤을 때 우리는 힘든 상황을 겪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었지만 바다를 보니 무서움이 찾아와 바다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두렵게 하는 것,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앞부분에 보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기서 이 바라보자라고 하는 이 단어의 영어 성경을 보면 픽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픽스는 고정하다, 새롭게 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다시 말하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자. 그랬을 때 세상을 새롭게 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랬을 때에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물에 빠져가는 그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세 번째 즉시가 나오는데요. 우리 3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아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대단하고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도 훌륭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예수님께 좀 집중하고 싶었습니다. 모든 기적들 중에 가장 큰 기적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기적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즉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계속 고백되어진 찬양이 있는데요. 이 찬송가를 만드신 분은 밀러 선교사님이십니다. 1892년 이 밀러 선교사님 부부는 낯선 땅 한국에 찾아오셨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한국 땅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고민하는 이 선교사님 부부에게 한국에 도착한 지 6년 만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태어난 지 8개월 만에 하늘나라로 떠납니다. 그리고 아들의 시신을 양화진에 묻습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나서 마음의 아픔이 아물어질 때쯤 둘째 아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10달을 뱃속에서 품다가 이 둘째 아들도 태어난 지 하루 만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1년 뒤에 아이를 잃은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아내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봤던 조선 사람들이 이 선교사님을 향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도대체 당신이 전하는 예수는 누구이기에 이렇게 당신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당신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전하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당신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 물음에 밀러 선교사님은 대답 대신에 찬송가를 지어 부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를 믿는다는 이 믿음은 담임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의 체급을 키우는 겁니다. 영혼의 밀도를 높이는 것이죠.
세상과 환경은 똑같지만 우리의 믿음의 체급을 키우고 영적인 밀도를 높였을 때 우리의 시선은 달라지게 되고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마음가짐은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도저히 일어설 가망이 없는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붙들었을 때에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고백, 예수님은 누구신가? 없는 자의 위로이시며 약한 자의 강함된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은 무엇이냐면 기적은 다른 것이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역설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인 줄 믿습니다. 우는 자 같지만 위로가 있고, 없는 자 같지만 풍성하고, 천한 자 같지만 높아지고, 잡힌 자 같지만 높이 놓임을 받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비슷한 고백을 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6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했으며 악한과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사이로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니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할렐루야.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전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고통 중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즉시 다른 길을 가게 하시고, 즉시 안심시키시고, 즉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즉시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